오늘 소개해드릴 dynamo 스크립트는 이제 철골 구조에서 슬래브 up down 구간에 슬래브 하단과 구조 프레임의 상단 높이를 맞춰주는 스크립트입니다. 슬래브 up down이 일어나는 구간에 딱 맞게 철골 프레임이 잘려서 설계되는 경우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그렇지 않고 연결되어 있는 보들도 실무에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한 스크립트 구성하였고요. 지금부터 샘플 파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만든 샘플 파일은 도면상에서 수평으로 되어 있는 철골보와 수직으로 되어 있는 철골보 모두 생성한 후 작업하였고요. 슬래브 단차이는 이렇게 이 층에서 영 레벨, 플러스 이백, 마이너스 사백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하여 주었습니다. 일단 구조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 층 영 레벨에 일괄적으로 모델링 하였습니다. 일단 실행시킨 후 스크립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행된 걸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슬래브 하단과 보상단이 만나도록 레벨이 수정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단차이 나는 부분에 걸려있던 보는 해당 구조 프레임 상단에 있는 슬래브 중 더 낮은 슬래브 높이로 조절되도록 스크립트 구성하였습니다. 실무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해당 부분에 T자 형태의 구조 프레임으로 보강을 해주거나 특수한 경우에는 상세를 받아서 작업하기 때문에 일 차적인 작업으로 레벨 조정 후 이 부분에 T자 형태의 구조 프레임을 자동으로 넣어주는 스크립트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스크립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바닥과 구조 프레임 모두 선택해 주었고요. 구조 프레임에서 알씨가 아닌 H 형강 같은 경우는 형태가 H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이걸 geometry로 만들었을 때 그 H 형태를 모두 geometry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개수가 많아질수록 연산이 오래 걸리고 무거워지기 때문에 이 element를 bounding box로 바꿔준 후에 구조 프레임의 상단면을 추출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알고리즘은 바닥 하단과 구조 프레임 상단 최대 높이 차이만큼 내려줄 거고요. 프레임 상단 면을 filter by orientation을 통하여 추출해주고 그 구조 프레임 방향을 이게 geometry로 바꿨기 때문에 가로 세로를 구분을 해줘야 돼서 수평 방향의 구조 프레임과 수직 방향의 구조 프레임을 구별해 준 후 리스트를 다시 짜 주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vertical과 horizon을 구별해 주었다가 다시 list create 노드를 통하여 하나로 합쳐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조 프레임 상단면에서 중심선을 그어주고 그 중심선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포인트를 생성해 준 후 구조 슬래브 geometry에 투영시켜서 높이 값을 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한 높이 값 중에서 이제 시작과 끝은 구조 프레임이 모델링 되다 보면 시작과 끝에 단 차이가 나는 부분에 맞물려 있을 경우에는 제대로 연산이 안 되기 때문에 시작과 끝을 제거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투영된 포인트 길이 중 가장 짧은 포인트만 골라내서 Z간격 띄우기 값에 넣어줌으로써 구조 슬래브 하단과 구조 프레임 상단의 레벨이 맞춰지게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스크립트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